쉽고 빠른 진짜 뉴스, 트롯알리미 뉴스 오늘도 시작합니다. 가수 정동원 군과 장민호님 그리고 임영웅님, 이렇게 미스터트롯 멤버분들의 인기 아직도 너무 뜨겁습니다. 온라인 투표 사이트 트로픽의 트로픽 전체 랭킹에서 미스터트롯 멤버분들의 활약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건데요. 트로픽 전체 가수 랭킹에서 임영웅님과 정동원 군 그리고 장민호님이 이렇게 나란히 1, 2, 3위에 랭크되셨기 때문입니다. 트롯 오디션이 TV조선뿐만 아니라 여러 채널들에서 트롯 오디션 프로그램을 했지만 모든 트롯 오디션을 통틀어 미스터트롯 시즌1 멤버분들이 가장 큰 인기를 누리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정말 미스터트롯 시즌1은 역대급 오디션으로 탑7은 변치 않는 큰 사랑과 인기를 현재도 누리고 있습니다. 임영웅님과 정동원 군 그리고 장민호님 역시 모든 온라인 투표들에서도 항상 이렇게 상위권에 위치하고 계시기도 하죠. 큰 인기를 끌면 끌수록 예전 미스터트롯 멤버분들이 함께했던 예능 프로그램들이 더욱 생각나기도 하는데요. 언제 다시 한번 미스터트롯 시즌1 멤버분들이 다시 뭉치는 그날이 오길 바라며 이만 영상 마칩니다.